자, 시린 현상들이 나타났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네, 치약 중에서요, 모든 치약이 그런 건 아닌데 이런 지각 과민을 완화시켜주는 치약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치약으로 센소다인 혹은 시린메드 뭐 이런 치약들이 있는데요. 시린이가 생기는 이유는 너무 많은데요. 그 원인에 따른 대처 방법들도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 거죠. 우선 파악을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한 이틀 전부터 온도가 내려가면서 제 마음속에는 겨울이 시작됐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겨울이 시작되면 찾아오는 치과 질환까지는 아니지만 불편함 중에 하나가 시린 현상입니다. 치아가 시리다는 거죠. 찬바람이 들어오면 <laughs> 이가 시립니다. 옆구리가 시린 게 아니라 치아도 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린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근데 시린이가 왜 생기는 거예요? 가끔 앞니만 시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어금니, 그러니까 특정 음식을 먹었을 때 시리는 분들도 계시고.
네, 시린이가 생기는 이유는 너무 다양합니다. 너무 많은데요. 근데 이제 크게 생각을 해보면 시린이가 생기는 원인이 치아의 원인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잇몸의 원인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의 원인이 있는 경우는 대표적으로는 충치가 있는 경우, 혹은 치아의 마모가 심한 경우, 특히 치경부 부위가 칫솔질을 가로로 세게 해서 마모가 된 경우도 있고요. 또 너무 딱딱한 교합력들이 치아에 전달돼서 치경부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자꾸 떨어져 나가면서 거기가 마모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 다음에 치아가 금이 가서 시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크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경우들은 치아 안쪽에 있는 신경 조직 쪽으로 자극이 전달된다는 의미입니다. 그 미세한 틈새들이 있어서 자극이 전달된다는 거고요. 치아 구조물을 보면 치아의 가장 바깥쪽 면에 법랑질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있고 그 안에 상아질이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치수라고 하는 신경 조직이 있는데, 이 상아질이 노출되면 상아질은 그 얇은 관으로 신경 조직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걸 상아세관이라고 하는데, 그쪽 부분에 뭔가 이제 차가운 물이나 온도 변화가 생기면 이 액체가 이동하면서 신경에 자극을 전달되기 때문에 시리다라고 치아들이 느끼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잇몸에서의 원인들은 잇몸이 내려가서 치아 뿌리가 노출되면 또 이가 시린 걸 느낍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아가 시린 원인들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그 원인에 따른 대처 방법들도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원인을 왜 시린지를 아는 게 우선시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내가 이게 왜 시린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우선 시린 증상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차가운 물이나 얼음, 바람을 입으로 이렇게 하고 마셨을 때 해당되는 치아의 시린 현상도 있을 수 있지만, 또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이렇게 시큰한 느낌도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어쨌든 간에 온도 자극, 찬 거에 의해서 시리다, 혹은 바람을 불었을 때 시린 거하고, 혹은 뭐 음식을 먹었을 때 시린 현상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들, 증상들에 따라서 원인들도 우리가 다르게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네, 우선은 집에서 내가 거울을 보면서요, 시린 부분을 한번 어느 부분인지 보는데, 첫 번째 가장 시린 현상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치경부 마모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손톱 같은 걸 이용해서 치아의 목 부분을 이런 데들을 이렇게 한번 만져보는 겁니다. 아니면 혀로 갖다 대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패여 있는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패여 있다. 근데 패여 있는데 거기가 시리다. 손톱으로 만지거나 찬물을 마시면 거기가 시리다 그러면 그 부분은 치경부 마모증에 의한 시린 현상이니까 그렇게 파악할 수가 있고요. 그런 게 없는데 치아가 시리다 그러면은 충치도 의심해 볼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랙도 의심해 볼 수가 있고, 또 잇몸 질환도 의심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집에서 내가 스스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치과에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점검 받아 보시는 게 좋은데요. 무조건 뭐 치과에 바로 가실 필요는 없고, 이 시린 현상이 얼마나 지속되는지, 그 정도가 얼마나 심한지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래서 시린 현상이 하루 이틀 혹은 뭐 2, 3일밖에 안 됐다 그러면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라 이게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됐고 되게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치과에 방문하셔가지고 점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충치도 있고 크랙도 있고 치경부 마모, 잇몸 질환, 치은퇴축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잖아요. 각각의 해결법 좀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만약에 충치에 의해서 치아가 시리다라고 하면 그 충치가 생기면 치아에 구멍이 생기거든요. 그 구멍으로 뭐 세균이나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게 들어가기도 하고 온도 자극이나 이런 것들이 전달돼서 신경이 불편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충치 치료를 당연히 진행해야 되고요. 충치 치료를 진행한 이후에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너무 이게 충치가 심각하게 진행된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신경치료까지 가는 경우도 뭐 많지는 않지만 있을 수 있습니다. 치경부 마모의 같은 경우에는 그 파인 부분을 레진이나 혹은 GI라는 재료로 거기를 이렇게 덮어주게 되면 시린 증상들이 대개는 즉각적으로 사라지게 되고요. 크랙 같은 경우는 사실은 치아가 금이 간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메꿔서 되는 부분은 아니고요. 그 부분이 더 벌어지지 않도록 크라운 치료를 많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완전히 덮어서 밀봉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시린 현상들이 많이 개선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잇몸 질환으로 인해서 뿌리가 노출돼서 시린 경우가 사실 뾰족한 답이 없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치과에 방문하시면은 우선 그 해당되는 부분들의 치석이라든가 치태 같은 것들을 다 제거해서 깨끗하게 만드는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나서 노출된 뿌리 쪽의 시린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치과에서 가지고 있는 덜 시리게 해주는 약제가 있습니다. 지각 과민 처치제라고 부르는 약제들을 이용해서 덜 시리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치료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경우들은 치료 효과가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조금 천천히 시간을 갖고 시린 현상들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스케일링 했더니 시리다라는 거는 스케일링을 해서 시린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스케일링을 하는 거는 치아에 붙어 있는 치석 덩어리들을 떼어내는 작업이거든요. 우리가 갑자기 뭐가 이렇게 덮여 있다가 떨어져 나가면 차갑고 춥고 하잖아요. 어떤 옷을 입고 있다 벗으면 일시적으로 그런 것처럼 치아에도 치아 그 표면과 뿌리 쪽에 치석이 많이 달라붙어 있다가 이게 떨어져 나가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새롭게 노출되면 일시적으로 시린 현상 등을 이제 느끼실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되는 현상이니까 적응하시고 그 부분에서 시린 현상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시린 증상이 좀 줄어들게 되니까 적응하시면 잘 지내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스케일링 외에도 그 교정하시는 분들도 가끔씩 시린 현상 등을 이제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치아들도 동일한 위치로 이렇게 막 겹쳐 있다가 이가 이렇게 펴지게 되면 새로운 면이 이제 노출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 일시적으로 또 시린 현상 등을 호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또 시린 현상 등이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은 딱딱한 음식을 먹거나 이갈이가 되게 심한 경우들, 이런 경우들도 시린 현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자, 시린 현상 등이 나타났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해당되는 부위에 찬물이나 온도 자극이 심한 음식들을 좀 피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깨가 아프면 그 어깨를 무리해서 사용하지 않고 좀 휴식을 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치아가 어디가 시리다 그러면 좀 조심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너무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좀 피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시린 치아들은 자극에 되게 민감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딱딱하고 질긴 음식도 좀 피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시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치약을 사용하는 겁니다.
치약으로도 시린 게 완화가 되나요?
네, 치약 중에서요, 모든 치약이 그런 건 아닌데 이런 지각 과민을 완화시켜주는 치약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치약으로 센소다인 혹은 시린메드 뭐 이런 치약들이 있는데요. 이거 외에도 치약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만 이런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네요.
그런 치약을 그냥 보통 양치하듯이 그냥 쓰면 되는 건가요?
그렇게 쓰셔도 효과가 있는데요. 우선 저는 어떻게 권해드리냐면 일반적인 우리가 쓰는 치약으로 양치를 깔끔하게 다 하시고 시린이를 방지하는 치약을 해당되는 치아 위주로 한 번 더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치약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그 시린 치아를 이렇게 살짝 막아주는 거거든요. 그런 효과를 얻음으로써 덜 시리도록 도와주는 거죠.
자, 오늘 날씨가 추워지면서 시린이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시린 치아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치아의 시린 증상을 느끼는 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제 그런 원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시린이가 생겼을 때 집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시린이가 생겼을 때 해당되는 치아로 너무 차갑거나 뜨겁거나 딱딱하고 질긴 음식들 좀 섭취를 피하시는 걸 권해드리는 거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시린 증상들이 대개의 경우에는 한 2, 3일 혹은 일주일 정도 지나면 완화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증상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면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시린 치아에 사용하는 치약들을 제가 추천해 드렸으니까 그런 치약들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셨는데도 시린 증상이 완화되지 않고 계속 남아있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로는 개선하기 좀 어려운 경우니까 근처에 있는 가까운 동네 치과를 방문하셔가지고 해당되는 치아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